볼트가 또 굉장히 저가였고 그랬습니다. 근데 요즘은요, 이 볼트와 이 볼트가 차이가 없습니다. 용법에, 용법에 맞게 쓰이지 질하고 그런 퀄리티하고는 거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잘 보시면은 이것도 그 장단점보다는 선생님이 이 가위를 원하냐 이 가위를 원하냐 그런 선택의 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가위에 치우칠 필요도 없고요. 이 가위에 치우칠 필요도 없고, 어느 분들은 요 가위가 자르시면은 머리카락이 여기 이렇게 돌돌 말아서 낀다고 하거든요. 그럼 어느 분들은 이걸 이 가위라면 안 낀다고 얘기하시고, 여러 가지 이론이 많은데, 이거는 크게는 이렇게 디자이너가, 이거 보십시오. 디자이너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이제 감게 됩니다. 빡빡해지고, 빡빡해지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헐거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보통 조금 헐겁게 쓰신 분들은 헐겁게 쓰시고, 이렇게 조율, 작업할 때 바쁜 시간에 조율하기 약간 편합니다. 이거는 조율하기가 그런 장점이 있고요. 이런 것들은 뭐 조율하기가 어, 기, 기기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 뭐, 뭐 도라이버나 그 다음에 투 드라이버나 여러 가지 도라이버가 있어야 되는데, 어, 풀리기가 또 어렵듯이 볼트가 그 좀 풀리질 않습니다. 풀리지 않고, 그리고 간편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살펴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느낌이 있어요. 이거는. 그 다음에 이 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 이 날은 이 바깥 날과 안쪽 날이 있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큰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 이 바깥쪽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안쪽은 처음에 들어가시기 너무 어렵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전초전에 보시고 요거를 제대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가볍게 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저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이쪽을, 여기를 그 이렇게 절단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절단. 절단하셨, 절단했어요. 그러면요, 절단해서 여기 잘린 부분을 딱 본 겁니다. 지금요. 그거를 제가 이 그림을 옮겨서 그려드릴게요. 음, 이해가 되실지 모르, 이해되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절단면입니다. 여기가 절단면. 이쪽이 날 끝이고 이쪽이 날등이고요. 이해되십니까? 네. 근데 이거는 그 크게는 이런, 이런, 이런 모양의 가위가 있고요. 한 가지 더 있는데, 한 가지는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산처럼 솟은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가, 여기도 절단해야 되겠죠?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옵니다. 뭐, 이것도 원래는 종류가 꽤 많습니다. 한 일곱 종류 정도 되는데 두 가지만 대표적으로 나눌게요. 먼저는요. 이거는 이제 그 흔히 말하게 그 뭐냐면 이거는 이제 그 일본식 표기는 하마구리라고 표기를 하고요. 그다음 한국말은요. 한국말은 이게 대합 있죠? 대합, 조개. 대합날이, 대합날이라고 합니다. 정확히는 이게 그 날 모양이니까 날 모양이라 그래야죠. 이렇게 모양도 붙이면 되죠. 대합날이라고 얘기합니다. 날은 뭐 전체로 얘기하니까는 그 부합되는 얘기가 그렇게 하고요. 네. 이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뭐냐면, 이제 일본은 겐바라고 합니다. 겐바. 겐바. 이제 한국식 표기는 검날이라고 그러죠. 검날. 이제 로빈후 칼처럼 돼 있죠. 로빈후 칼. 로빈후 칼이라 이거죠. 근데 저가 이제 통상적으로 저가 흔히 얘기하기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의 개인적인 이론입니다. 이건 로빈후 칼이고 이건 이순신 장군 칼이다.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저는요. 로빈후 칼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로빈후 기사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국민학교 때나 중학교 때 로빈후 그 만화나 그런 거 보면은 그 칼이 이렇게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개 왔다 갔다가 편안한 걸 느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등 뒤로도 돌리고 막 이러더라고요. 이렇게요. 근데 이순신 장군은 등 뒤로는 이렇게 안 돌리잖아요. 이거는 좀 무게가 있고요. 이거는 좀 가벼운 맛이 있습니다. 가만히 보시면 요걸 한번 지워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요것도 지워보고요. 예. 요런 물체가 있다. 그러면 요거에 뭉, 이 바늘을 하나 갖다 딱 갖다 대면요. 바늘을 댔어요. 그러면 무게중심이 여기 중간이잖아요. 이거는요. 중간. 근데 여기는 바늘을 갖다 대면 아마 저 생각에는 한 이쯤 돼야지 이 물체가 위에가 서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무게중심이거든요. 여기에 무게중심이 있는 거예요. 뒤, 약간 뒤쪽에. 그리고 무게중심이 여기 있고 이건 중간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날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는 이 날을 또 이렇게도 그릴 수 있어요. 우리가 보면 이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도끼입니다. 도끼. 이게 그래서 도끼형날이라고 그럽니다. 도끼형날. 그러니까 이 나무 있죠? 나무. 나무, 나무, 통나무. 여기 이제 이제 돌쇠가 아침에 <laughs> 이 나무를 이 도끼로 해서요, 나, 도끼질을 그 힘으로 하는 것 같은데 그 힘이 아니거든요. 제대로만 이렇게 탄력을 줘서 내려만 찍으면은 이 망치의 뒤에 힘이 찍히자마자 이 망치의 힘이 쭉 밉니다. 쭉 갈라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빼가지고 다시 축 치면 쭉 해서 좀 척 갈라지는 듯한. 그러니까 힘이 약간 나중에 미친다고 할 거예요. 그럼 뒤에, 뒤에서 밀어주는 힘이 좋고. 이 가위의 날을 설명하는 겁니다. 이 가위의 날. 이런 느낌이 있고요. 이거는 뭐냐면 아까 로빈훗 칼이라는데 로빈훗 칼이요. 그 로빈훗이 이렇게 싸울 때 보면 거진 그 상대편 적들이 죽는 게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목 같은데 살짝 배 같은데 살짝 찔리고 그러고 단검으로 또 찌르고 막 그러죠. 그러니까는 아주 깊은 상처는 안 주는데 빠르게 이런데 이렇게, 이렇게 좀 치명적인 상처를 남긴다 그럴까? 그러니까 목적 달성을 빨리 한다는 느낌이 있어요. 이 날은요. 이 날은. 그래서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이런 이순신 장군 칼 같은 이런 날은 막 가가지고 그냥 막 확확 하면 막 이렇게 막 진짜 이렇게 막 그 굉장히 리얼하게 표현되는 그런 힘 있는 칼이라고 보고, 요건 오비누 칼처럼 목적 달성을 좀 빨리 한다. 저는 그렇게 풀이하거든요. 그런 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제가 예를 들었는데 실적인 예를 들자면 그 커팅할 때 머리카락을 자를 때 어떻게 다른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거를 그리고, 그리고 지금까지도 속 시원히 설명해 주는 사람이 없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저 또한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굉장히 또 난처한 감도 들어요, 솔직히. 근데 이거의 구분은요, 아까 전에 제가 설명을 좀 전에 드렸듯이 그 차이입니다. 자, 보세요. 이게 실질적인 가위인데 이 가위가 두 번째 가위거든요. 검가위. 검, 검가위인데, 이게 이제 머리카락이 하나라고 볼 때 머리카락을 이렇게 탁 자를 때 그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좀 그, 그 생각, 디자이너가 이렇게 생각할 때 머리 딱 자르잖아요. 딱 자르면 그게 정확히 잘립니다. 정확히 잘려요. 내가 힘을 딱 주면 거기 탁 잘리고 탁 잘려요. 그래서 이거를, 이 가위를 어느 또 어느 강사님은 포인트형, 포인트 커트할 때 좋은 가위라고 얘기하신 분도 있어요. 포인트 커트는 딱 할 때 거기 그 포인트 커트를 딱딱 할 때 그 깊이와 그 각도가 딱딱 맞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활용하신 분도 있어요. 그리고 어느 사람들은 이거를 블런트 커트다 자르신 분도 있고. 근데 이거 블런트 커트 할 때는요, 이 가위가 이 가위보다 약간은 힘이 약한 게 있습니다. 그러나 잘리는 건 더 잘 잘리고 좀 어렵죠? 그래서 이거를 섹션을 약간만 머리카락을 좀 적게 잡고요. 섹션을 적게 잡고 자르시면요, 정말 잘 잘립니다.
이거는요. 그리고 양을 좀 많이 잡아도 좀 상관, 상관없는데 그래도 이거는 얍삽하잖아요. 이렇게 얍삽한 이런 샤프한 가위는 섹션도 좀 샤프하게 잡아야 할 필요가 있어요. 어울리게끔. 예, 그렇게 잡아야 있고, 그리고 그 이거가 또 singling 아시죠? Singling. 그러니까 그 남자 머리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빗대고 쳐올리는 거 있죠? 그 클리퍼로 우리 바리깡, 일명 바리깡으로 이렇게 많이 쳐올리는데, 이거 남자 두상이 뒤에 있으면요, 이렇게 돼서 빗을 대고 이렇게 이렇게 쳐올리시잖아요. 이렇게요. 쳐올리실 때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제가 얘기했죠. 무게중심이 중간하기 때문에 왔다 갔다가 편안합니다. 똑같은 동일한 힘이 주어지고. 그래서 개폐, 개폐. 이게 편해요. 이게요. 훨씬. 이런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가위의 날의 모양은 요겁니다. 요, 요건데, 이거는 아까 전에 얘기했죠? 그 제가 좀 과장해서 얘기하자면 도끼형 날이라고. 도끼형 날이라 그, 이 도끼는 뭡니까? 이 내려치는 힘과 내려칠 때 이렇게 다, 이렇게 쭉 치다 보면 이렇게 천천히 슬로우 비드로 하면 쭉 치다 보면 이게 그 가속력이 붙어요. 가속력이. 도끼는. 크게 얘기하면 가속력이 붙어 쭉 치면 가속력이 붙어 툭 들어갑니다. 그리고 축 밀어주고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걸로, 이걸로도 singling을 하신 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singling이 잘 되는 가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가위가 똑같은 굵기에 이 첫 번, 첫 번째와 두 개의 날이 똑같은 무게에 똑같은 넓이에 똑같은 거라면 이거와 이거는 분명히 다릅니다. 이건 어떤 게 있냐면 이게 블런트 커트를 칠 때요. 약간의 스냅이죠. 아까 전에 도끼를 내려치는 스냅 같은 그런 스냅만 딱 이렇게 해서 툭 치면요. 이게 뒤에서 확 밀어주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스냅만 주면 자연스럽게 잘립니다. 아주 이렇게 부드럽게. 그래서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포인, 포인트 커트도 이렇게 자르면요. 그 이거는 음, 조금 조금 과장을 할게요. 설명도 이해를 듣기 위해서. 이거, 이 가위로 포인트 커트를 하면 산이 딱딱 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머리카락 포인트 커트에 딱딱 이렇게. 근데 이걸로 포인트 하면은 이걸로 포인트 하면 좀 이렇게 자연스러운 산이 그려집니다. 이걸로 하면 이걸로 하면 자연스러운 이렇게 포인트 커트 할 때 산이 그려져요. 근데 어 뭐 이걸로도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딱딱딱 하면. 근데 그럴 필요까지 없고 자연스럽게 정말 했을 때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날이 살아있고 자연스럽게 했을 때 이거는 좀 자연스러운 감이 있어요. 포인트 커트가. 이거는 좀 이렇게 정확한 감이 있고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블런트 커트에도 좋고요. 예, 블런트 커트에도 좋고 일자로 탁 자를 때도 좋고 양을 조금 많이 잡고 잘라도 잘 잘립니다. 이런 것들은 이렇게 어, 무게 중심이 있기 때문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이게 더 무겁냐, 이게 더 무겁냐, 어, 그 가위를 정확히는 봐야 합니다. 왜냐면 틀리거든요, 진짜. 가위가. 이게 무거울 수도 있고 이게 무거울 수도 있어요. 가위에 따라 틀리거든요. 그렇지만 똑같을 때 이런 예를 적었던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이렇게 가위에 대해서 이런 동영상을 보시는 게 거진 처음일 줄 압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생소하고 어떻게 보면 어, 좀 생소하다. 그리고 저거를 내가 꼭 들을 필요가 뭐가 있나 생각이 드는데요. 이거가 듣고 안 듣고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진짜로. 제가 그 미용사분들도 만나는 게 맨날 일이라 만나서 제가 가위 교육을 정확히 한번 하잖아요. 그러면요, 다음부터 가위 쓰는 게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지냐? 가위가 관리를 잘해요. 가위가 되게 예민한 거구나. 가위 떨어뜨리면 바란스가 깨지는구나. 그 다음에 가위를 볼 때 그래도 몰라도 관심이 갑니다. 모르면 완전히 관심이 안 가는데 알면은 관심이 가는 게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아셔야 된다는 거고, 그렇게 가위의 재미를 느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가위가 이 등을 저걸 설명드렸거든요. 등을 설명드렸는데 그 이, 이 안쪽 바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가 키포인트입니다. 이게 마지막이니까 요거 잘 들으세요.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쪽 날은 지우겠습니다. 가위를 딱 꺼내면 여기에 보면 이 네모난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볼트가 들어가는 구멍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다 분해했다고 보시면 돼요. 분해. 단순하게 이게 어 근데 가위의 진짜 생명은요, 그 이 날선보다도 날선도 중요한데 먼저는 이 바닥입니다. 아, 순서로 설명해 드릴게요. 말 나왔으니까. 먼저는 쇠. 정확한 쇠를 사용해야 됩니다. 정확한 열 처리도 중요하고요. 쇠에 대한 부분이 먼저 급선무로 돼야 되고요. 두 번째가 바닥입니다. 바닥. 안쪽. 바닥에는 X, Y, Z의 세 각이 있어요.